명강사 김태민입니다. 김태민과 함께하는 뉴스타트 행복 건강법, 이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상 박사가 뉴스타트를 처음 도입했을 때 고기 먹지 말라 해가지고 온 국민이 이게 뭐냐 해가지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이성 목사가 지금 미국에 도망갔다가 이제 돌아오셨거든요. 속초에 지금 뉴스타트 건강법에 대해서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약력이 연예계 약력이 있고 회사 약력이 있습니다. 회사 약력은 대우조선에서 근무를 했었고요. 기아자동차에서 근무를 했어요. 이게 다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이걸 프로필을 넣은 이유가 저와 저 관계가 있기 때문에 제가 넣었던 거거든요. 잠시 후면 아마 그게 그 스타트를 알 겁니다. 그러면 뉴스타트라는 걸 먼저 알고 가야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뉴스타트라는 것은 N, E, W, S, T, A, R, T. N, 영양, E는 운동, W는 물, S, 햇빛, T, 절제, A는 공기, R, 휴식, T, 믿음입니다. 이런 생활 속에서 해야만 건강의 조건이 진행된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는 연예계 생활을 화려하게 진행을 했습니다. 연예계. 이렇게 밤업소를 했던 이유도 이것도 또 문제가 있어요. 다 관련돼 있거든요. 잠시 후면 이 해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정말 이 자료를 만들기 위해서 약 한 20일을 아주 주경야독을 했습니다. 나이트클럽에서도 전속으로 이렇게 MC로도 진행을 했었고요. 제가 직접 연주를 해가며 밴드도 했었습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더 틀어볼 수는 없고요. 논산훈련소 국군방송, 그러니까 공중파 방송에서도 저는 노윤지 아나운서와 함께 공동 진행으로 아나운서도 했었어요. 사실입니다. 그냥 거짓말을 한 게 아니에요. 네, 사실입니다. 며칠 전에도 2018년도 세계 아시아 미용 컨테스트 3,000명이 모였어요. 3,000명. 여기에 제가 메인 사회자로 해서 제가 성공이 마쳤습니다. 3,000명이면 안 보여요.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좀 전에는 8,000명이었지만. 근데 이제 제가 방송 매니저 생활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장미화 가수, 안녕하세요 장미화 가수, 60, 70년대 최고 기바이 가수의 매니저로 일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그러면 제가 이게 매니저 생활하다 보니까 이제 여러 연예인들을 이렇게 제가 이렇게 만나고, 특히 제가 기타를 치기 때문에 김도균 우리 선배님 아주 저하고도 많이 지나는데요. 이런 분들을 제가 왜 이렇게 했느냐, 그것도 이유가 있습니다. 자, 잠시 후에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분은 이상백 선생님이십니다. 저하고 아주 절친이신데요. 방송도 하시지만 지금 강의를 많이 하고 계세요. 저한테도 지금 강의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해서 많은 도움을 받고 있는데요. 우리 금잔디 이쁘니까 넣었어요, 그냥. 예, 이쁘니까. 예. 제가 이 또 화면을 왜 보여드리느냐. 지금 정미아 가수 계시죠? 네, 여기 지금 제가 현장에 지금 있습니다. 여기 현장에. 이 아침마당 생방송 스튜디오 현장이 생방송입니다. 이건 녹화가 아니에요. 여기에 이 유명한 이 탤런트, 뭐, 이런 가수, 연예인들께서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어떻게? 여기는 꼬마 작가들이 이제 여기 보시면 꼬마 작가님들이 밑에서 이렇게 수위 조절, 빨리 지나가라. 엄영수 선생님 빨리 웃겨줘요. 지금 웃겨줘야 돼요. 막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안 하면 난리가 납니다. 그 꼬마 작가들이 뒤에서 하는데 연예인들도 꼼짝 못합니다. 꼼짝 못해요. 왜냐면 그 작가들이 만약에 아, 좀 말 안 들어, 뭐 왕 작가한테 이렇게 얘기해버리면 취업 못합니다. 이런 분들이 하루 출연하는데 100만 원 받습니다. 그래서 이제 VIP에 끼면 78만 원 받습니다. 제가 확인했고요. 자, 이제 제가 이렇게 하던 중에 어떻게 갑상선암이라는 통보를 받게 되었습니다. 제가 왜 이러한 갑상선 암을 이렇게 걸린 건지 난 이해가 안 갔습니다. 저는요, 착한 일만 했어요. 세상에 죄진 것은요, 내 몸 안에 모기가 붙어갖고 모기 살인죄, 이것밖에 없어요. 저는 모기하고 똥파리밖에 그냥 죽여본 적이 없어요. 근데 이렇게까지 했는데 세상에 저에게 이러한 시험을 줬어요. 저는 또 제가 이렇게 중국의 등소평처럼 정말 저는 안 보여요. 초등학교 때도 제가 2번, 군대 가서도 318번 올빼미 제일 적었습니다. 애무신력이 저와 똑같았어요. 끌고 다녀야 돼요. 16개 동작하면 안 보여, 나는. 이 정도로 저는 안 보였기 때문에 뭔가 튀어야 됐어요. 튀어야 됐어요. 그 튀어야 된 게 바로 갑상선암의 주요 원인도 됐다라고 지금 결론 내리고 싶습니다. 7시간 동안 저는 수술을 받게 됩니다. 정말 수술을 받았는데요. 수술을 받게 된 순간 목소리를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면 평생 저는 목소리를 먹고 살았어요. 평생 MC와 노래로 목소리로 살았는데 갑상선암 수술 딱 끝나니까 바로 목소리가 다 그냥 끝나버렸어요. 아, 이거 정말 눈물로 지었습니다. 정말 이거는 앞이 캄캄했습니다. 저는 에덴 요양병원에 입원을 1년 동안 했어요. 지금도 입원 중이지만 1년 동안을 하면서 온갖 면역 치료 정지하면서 비파 치료 숲속에 가서 기도를 했습니다. 솔직히 저 아침에 기도를 했어요. 새벽 4시에 일어나서. 목소리 달게 해주십시오. 목소리 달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애원했어요. 저는 목소리가 안 나오면 저는 완전히 삶을 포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가수가 노래를 못하고 MC가 목소리가 안 나오면 막 이렇게 나오면 어떡합니까? 정말 안타까웠습니다. 그러던 중 저는 뉴스타트를 성공, 확고한 노력 끝에 뉴스타트를 저는 움직였어요. 실행시켰어요. 그러던 중에 저는 1년의 노력 끝에 가수 진성, 안동역의 주인공 가수 진성 씨 있죠? 그 선배님이십니다. 저와 같은 MC 출신이고요. 조승구 선배도 이 같은 병명을 똑같이 얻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뉴스타트를 해서 1년의 노력 끝에 저는 목소리가 돌아왔어요. 그러나 조승구 선배님은 뉴스타트를 안 했어요. 바로 그냥 집에 가서 노래해버렸어요. 목소리가 안 나와버렸습니다. 10년 걸렸어요. 10년. 10년. 자, 이렇게 각고한 노력 끝에 박수 좀 주세요. 박수. 트럼프도 박수 치는데 왜 박수 안 치는 거예요? 트럼프도 박수 치는데. 네. 트럼프도 박수 쳤어요. 고맙습니다. 이렇게 1년의 각고한 노력 끝에 저는 목소리를 제게 줬고요. 저는 너무 기뻤어요. 하지만 암이라는 것은 관리를 해야 됩니다. 자, 암이란 무엇일까요? 암이란 이 내용은 적당히 SNS에서 제가 이렇게 뭐 뽑아오는 거나 누구한테 적당히 그 논문에서 보고 오는 게 아니라 180명 환자를 모두 한 분 한 분 만났어요. 죽어가는 사람도 만났고 치유해서 나간 사람도 만났고 이런 사람들을 봐가지고 객관적으로 분석을 했어요. 제가 어떻게? 암은 눌림이다. 자, 눌리면 뭐냐? 눌림이 뭐냐? 눌림은 자기 감정, 즉 말해서 자기 감정을 드러내지 않고 속으로 참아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괴로운데도 불구하고 좋은 척. 내숭이라고 그러죠. 이거 안 좋습니다. 그러면서 몸의 균형이 떨어집니다. 충격받고 그러면 면역이 떨어지는 상태에서 각 부위별 유전자가 변이가 됩니다. 번호가 있거든요. 그게 변이가 되면 바로 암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기억해 주시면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암, 매스컴에도 암 발병률은 36.4%라고 나와 있고요. 사망 원인은 1위라고 합니다. 국민이 가장 걱정하는 질병이라고 합니다. 앞으로요, 암도 이제 보험도 잘 안 됩니다. 지금 그런 현실에 놓여 있어요. 그래서 암을 왜 걸리지 않게 그러면서 제가 이렇게 한순간 한순간 여러분에게 진실하게 말씀드린 겁니다. 자, 정확한 결론은 사실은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 이 스트레스가 결국 스트레스 뇌. 그래서 저는 이 스트레스가 많이 쌓인 거를 저는 많이 겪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지금까지 지금 52년간 살면서 너무 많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기 때문에 아마 밤업소에서도 아마 그런 현상이 일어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암의 종류가 많아요. 췌장암도 있고 폐암도 있고 간암도 있고 위암도 있고 또 이 식도암도 있고 대장암도 있고 유방암도 있고 담도암도 있고 뇌암도 있고 또 종류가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게 난소암입니다. 난소암. 이 우리 여성분들이 자주 걸리는 난소암. 그리고 이런 분들은 난소암 같은 경우는 좀 시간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나중에 저한테 전화 주시면 제가 각 부위별 안내해 드릴 거고요. 암의 유형은 특별히 보면은 제가 보니까 암 환자들 딱 보니까요. 딱 예를 들어서 보면 아, 이분은 유방암 걸렸겠다. 아, 이분은 위암 걸렸겠다. 금방 나와요. 그 정도로 암은 좀 까딱스러운 분들이 걸려요. 유별난 거 있잖아요. 유별난 거. 누구 사과 한 개 먹으면 이게 사과를 세 개를 먹으려는 사람. 그냥 무지하게 그게 좀 테러낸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들이 암에 걸립니다. 분명히 걸립니다. 즉 말해서 국방위원장도 김정은 국방위원장도 걸릴지도 모릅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러나 그건 모르겠어요. 그러나 그렇게 좀 이렇게 좀 특이한 사람들, 아주 어떤 이게 완벽주의가 위험합니다. 이 암에 대해서. 자, 그럼 암 예방으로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잠을 잘 자야 됩니다. 예방을 해야 됩니다. 잠을 잘 자야 돼요. NK세포가 새벽 10시부터 새벽 5시까지 이 암세포, 내추럴 킬러가 하루에 5,000개에서 10,000개가 발생되는데 이게 이때 암세포를 죽이는 시간인데 이때 이게 안 자면 안 됩니다. 그래서 잠을 잘 자야 됩니다. 그래서 암세포의 중에는 이제 물론 뉴스타트 아까 말씀했죠. 햇빛, 맑은 공기, 웃음, 운동, 물, 채식 이런 거를 해야만 암이 싫어합니다. 그런 거를. 그럼 반대로 하면 어떻겠어요? 당연히 암이 걸리겠죠. 그래서 뉴스타트와 함께 즐겁게 해야 되고요. 지금 현재 저희 그 방장님이신데 이분을 지금 직접 인터뷰를 했어요. 시간이 없기 때문에 넘어갑니다. 이분은 간호부장입니다. 27년간 그 암 환자들 죽어가고 하는 걸 다 봤어요. 이분이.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환자 인터뷰를 했는데 저 시간 관계 넘어갑니다.
네.
제가 자, 치료법은 뭐가 있느냐. 자, 치료법에는 웃음 치료 아까 좀 나왔죠. 웃음 치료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자연치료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항암을 해야 되는데 항암의 조건은 너무너무너무너무 부작용이 심합니다. 우리나라에 지금 항암 치료제가 4개밖에 없어요. 이거 맞으면 되는 거고 안 맞으면 끝나는 거예요. 그 정도로 이 시장이 너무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암에 안 걸려야 됩니다. 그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암 하기 위해서는 웃음 치료를 이렇게 멋지게 이렇게 날마다 해야 되고요. 제가 이제 이런 뭐 채식 위주 이런 거 아주 뭐 이런 거를 먹고 해야 하거든요. 이게 막 이게 동물실성 이렇게 먹는 안 돼요. 자, 그렇다면은 남녀노소가 다 함께 스트레스를 풀어야 돼요. 난리가 납니다. 지금 조금 있으면. 시간이 없기 때문에 볼 수가 없어요. 지금 조금 전에 이분들이 다 나와요. 또 뒤에 있는 분들 다 나와요. 남녀노소가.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젊은 사람들과 함께 모두 함께 놀아야 됩니다. 이게 스트레스 푸는 거거든요. 화끈하게 풀어야 됩니다. 멋진 인생, 즐거운 인생. 자, 시간이 없기 때문에 너무 미안해요. 암은 IQ가 300입니다. 똑똑해요. 적당히 타협을 해야 됩니다. 나에게 암이 왔다. 그러면 너 암 왔니? 나하고 같이 살자. 이렇게 타협을 해야 됩니다. 암 괜찮아요라. 그래서 이 장이 참 괜찮아요라는 노래입니다. 이 노래가. 저는 이 노래를 부르면서 하루하루 생각을 합니다. 아마 다시는 나한테 오지 말라. 이렇게 타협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제가 오늘 여러분과 함께 긴 시간에 이렇게 끝까지 경청해 주시고 또 우리 심사위원께서 아주 긴 시간, 장시간 이렇게 심사하는데 정말 고맙습니다. 그리고 저희를 여기까지 자리를 해주신 우리 서필환 교장 선생님께 감사드리고요. 자, 다시 한번 뉴스타트, 제가 뉴스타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건강을 찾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래서 한 번 한 번마다 제가 간절히 호소합니다. 뉴스타트. 그럼 제가 뉴스타트 하면 복상하면 여러분들은 한번 크게 뉴스타트를 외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뉴스타트!
뉴스타트!
감사합니다.